여기서도 오늘 네, 다얘기했어요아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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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원들이 아, 지금 얘기, 화가 그래요. 많이 나 있지 않습니까? 네. 사과는, 사과는 하셔야죠. 사과. 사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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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야 거 거. 아닙니까? 뭐가, 뭐가 있다는 <laughs> 아, 거예요? 당원들이 이렇게 냐왜 인사? 아니, 당원들이 화가 나 있잖아요. 한마디 하죠.

야, 여러분, 커튼 쳐버리네요. 예, 튼텐 쳐버리네요. 나가도 너무 막 나간다. 저 사람이 최고 희우고 너무하잖아, 이거 보장하니. 자정주범주 후보님! 개단이라고 표현하셨는데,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. 한신게말 많습니다. 힘내세요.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해 주세요. 동야사퇴하라 야, 여러분, 첫 댄치어 버니. 네. 정봉조 후보님 여기서라도 한방이해 주세요. 여기서도 한 방만 해으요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? 사퇴하라정봉정로사퇴하라 정봉, 파티아라! 당원들이 이렇게 웃었냐? 저한테 개딸이라는 거 사과하세요! 개딸이라고 한거 사과하라! 사과하라! 개딸이라는 것도! 입이 가벼워서부터 정치를 하겠다고! 정치계를 떠나라! 파티아라! 뭘 심을래? 사퇴하라, 사퇴! 사퇴하라 사퇴! 사퇴하라 사퇴! 너 같은 거 필요 없다. 당원을 개무시하는 정공주로 사퇴하라! <목소리> <목소리> 아니 저런 사람이 <목소리> 국회의원 안 되면 안 된다고. 안전해. 안전해. <목소리> <목소리> 아, 강원이 지인인데 어서 개무실하고 있어. 아니, 보자 같은 똑같아. 왜, 고장 이제 뭐.